시편 27편 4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야훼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야훼 집에 살면서 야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순복음 강남교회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시편 27편 4절의 말씀을 가지고 한 가지 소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 새벽에 묵상하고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27편 4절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구하는 것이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단 한 가지 구하는 것, 그것이 소원이 있다면 다른 어떤 부귀, 영화보다 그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분의 은혜를 사모하는 삶이 전부라고 이 짧은 한 절에 고백하고 있죠. 다윗은 그의 소원 중에 하나만을 구하는 것 같지만 그 한 가지 소원에는 사실 그의 인생의 전부를 아우르는 것 같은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 보게 됩니다. 그의 인생의 전부를 아우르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다윗은 누구였나요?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쟁터에서는 전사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어린 목동의 시절이든지 왕이 되어서도 전쟁터에서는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구한 한 가지가 이것이었다면 오늘 이 새벽에 누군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 바라는 한 가지가 무엇이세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소원이 지금 무엇인가요? 묻는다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전 한 가지 아닌데요. 사실 여러 개입니다. 한 가지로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라고 우리 대부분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각자마다 이 새벽에 어떤 분들은 질병이나 건강의 문제로, 어떤 분들은 가정의 급작스러운 물질이나 삶의 문제로, 또는 자녀들 앞에 놓여진 문제를 가지고 나오셨을 것입니다. 그 모든 기도의 제목마다 우리 주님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럼 다윗은 자신의 인생의 수많은 위기와 전쟁의 삶을 경험하면서 늘 혼자 되뇌이듯 곱씹으며 구하는 것이 있었다면 그의 소원을 담아 고백한 마음이 바로 오늘 시편 27편의 4절의 고백일 것입니다. 다윗의 이 고백은 그가 하나님 앞에 구한 것 중에 인생 최고의 갈망에 대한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누군가 우리에게 당신이 하나님께 구하는 한 가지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다윗이 구한 한 가지의 소원처럼 우리 각자도 이 새벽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고민하며 그 소원을 떠올려보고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다윗은요, 야훼 하나님의 집에 거하기를 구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27편 4절에 앞부분 상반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야훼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야훼의 집에 살면서. 아멘. 다윗은 왕이었고 권력과 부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지금 가진 것에 마음을 두기보다 항상 그의 마음 깊은 곳의 소원은 하나님 한 분이었죠. 이 4절에 내가 야훼께 바라는 것에 이 바란다라는 의미에는 감탄하며 묵상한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바랄 때 이 감탄과 묵상에는요, 마치 연인이 서로를 바라볼 때 깊은 감정과 사랑에 담긴 눈빛으로 바라보듯이 하나님을 향한 친밀함을 갈망하며 바라보고 있음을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그러한 감정과 사랑으로 바라보는 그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을까요? 바로 야훼의 집, 하나님의 성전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다윗 시대에는요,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졌나요? 지어지지 않았나요? 아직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인 언약궤가 있는 성막을 가리킨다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거하기를 소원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언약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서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나누기를 원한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임재 안에 늘 거하고 싶다는 다윗만의 영적인 갈망을 표현하는 것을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윗은 왕의 자리보다 그 삶 전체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겠다는 고백인 것이죠. 시편 84편 10절에 시편의 기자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봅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세상에서는 절대로 얻을 수 없는 것, 문지기라도 좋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것이 복된 삶이라고 시편의 기자는 언급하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바라볼 하나님이 계신 곳은 어디인가요? 지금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장소, 하나님의 성전, 이곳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성전뿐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계시기에 우리가 곧 어디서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6장 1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아멘.
우리가 언제든지 바라보며 지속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분, 성령님이 어디에 계시다고요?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어느 한 장소만을 바라보는 것을 뛰어넘어 이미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혹여나 내가 바라보아야 할 소원이 가정의 평안, 안전, 성공이기보다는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이 내 가정에, 하나님이 내 공동체 안에 항상 거하시는 것을 최우선의 가치로 두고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야훼의 집에 거하고 싶다라는 다윗과 같은 소원의 고백이 아닐까요? 다윗은 시편 51편 11절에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성령의 전이 우리 안에 떠나지 않도록 우리 또한 이 새벽에 이렇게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내 안에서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내 가정이 주의 영이 가득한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녀들의 삶에 성령께서 항상 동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소원하는 건 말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요, 야훼 하나님의 아름다움만을 바라보기를 소원했습니다. 시편 27편 4절 이 중반부에 이렇게 언급하죠. 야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다윗이 말하는 야훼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 노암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이 아름다움은 즐거움, 기쁨, 은혜로운 매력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외적인 미를 표현할 때 쓰이는 히브리어 노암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임재의 매력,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로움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가까이서 바라보려고 할 때마다, 사모할 때마다 그분의 은혜와 사랑의 아름다움에 사로잡혀서 그것을 더욱 묵상하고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을 이 야훼의 아름다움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품, 임재하심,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바라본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기서도 동일하게 바라본다는 단순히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닙니다. 깊이 주목하는 것이죠. 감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마치 이사야 선지자가 야훼 하나님을 처음 바라보았을 때 경험하며 그 영광에 압도되는 것과 마찬가지죠. 이사야 6장 5절에서 이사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야훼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네, 모세 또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바라며 구하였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9절에서 모세는 또 이렇게 기도하죠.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네, 또한 바울은 우리가 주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볼 때 그 놀라운 체험과 동시에 우리가 변화된다라고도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고백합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바랄 때, 그분의 아름다움을 구할 때 우리가 결국에는 그분을 닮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삶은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한 무엇으로 그리스도인의 변화를 이끌어낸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어떠한 것을 선택하느냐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기에 합당한 것을 선택하느냐, 세상이 보기에 아름다운 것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오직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기를 구하느냐입니다. 선택의 문제입니다. 한 예로 우리가 잘 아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야기가 있죠. 누가복음 10장 38절 42절, 좀 긴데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이 마르다의 모임을 준비하는 섬김과 행위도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누군가는 그러한 일을 해야만 하죠. 그러나 마르다의 마음에는 그 일과 행동으로 인해 무엇이 없다고 말합니까? 기쁨이 없었습니다. 마르다에게는 대신 염려와 근심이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러나 반대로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과 모습을 보기 위해 그분의 발치 아래에 앉아서 그녀의 마음이 평강과 기쁨으로 가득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보기를 선택한 거죠. 예수님은 그러한 마리아의 선택이 더 옳다고 말씀하시며 결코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바쁘고 복잡한 일상의 삶에서 수많은 것을 바라보고 또 선택해야 합니다. 어떠한 것이 주님의 영광에 합당하며 좋은 편인지를 잘 분별하며 선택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면에서 다윗은 오늘 이 시편의 말씀 가운데 비록 자기가 왕으로서 온 나라를 치리하고 다스려야 하지만, 그리고 세상의 복잡한 문제들을 또 보기도 하지만 자신은 하나님의 아름다움만을 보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쁘고 복잡하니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려고 아마도 다윗은 애쓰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기에 예배하였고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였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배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더 깊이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마리아도 바쁜 일상 중에 먼저 예수님의 얼굴과 말씀을 듣는 것 선택한 겁니다. 이 새벽 이 성전에 나오신 분들도 저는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릴 것을 지금 선택하신 분들인 거죠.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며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움 바라볼 것을 선택하신 분들이 여기 이 자리에 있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혼란할수록, 불안할수록, 슬프고 아플수록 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분의 영광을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 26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것을요, 새 번역으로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주님께 의지하는 사람들은 늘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니 그들에게 평화의 평화를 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심지가 견고한 것을 새 번역에서는요, 한결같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흔들릴수록 어려울수록 한결같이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럼 세 번째로 다윗이 바라는 한 가지 일은요, 야훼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것에 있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야훼 성전을 바라보기를 소원하는 것이죠. 오늘 시편 본문 27편 4절 하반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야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다윗이 바라는 또 한 가지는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사모하다라는 히브리어 바카르는 단순한 감정적인 그리움이 아닙니다. 탐구하다, 묻다, 깊이 연구하다가 이 사모하다라는 의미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을 단순히 느끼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분을 알고자, 그분의 뜻을 배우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시편 27편 4절 하반절 우리가 읽은 것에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뭐라고 새 번역에서는 이야기하나요? 주님과 의논하면서 살아간대요. 탐구하고 묻는 것, 바로 서로 대화하듯 의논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것은 그저 단순히 듣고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배우고 묻고 찾는 신앙인 것이죠. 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묻는 것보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묻고 찾으며 알아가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저와 여러분은 주님께 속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혹여나 예배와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여 너무너무 사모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지키기만 하는 것, 그 자리에 앉아있기만 하는 것은 어쩌면 종교적인 열심으로만 채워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지킴과 채워짐에는요, 열심은 있을 수 있으나 결국 그 자리를 벗어나면 여전히 문제와 어려운 상황 앞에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것이죠. 갈팡질팡하는 나의 모습만 남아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을 선택해야 하고 그리고 사라져내야 할 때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배우고 알기를 갈망하는 태도가 그 예배 가운데, 임재 가운데 필요합니다. 때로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 답답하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기도해도요, 부르짖어도. 그러나 주님 앞에 묻기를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누구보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행하였던 선지자가 있죠. 사무엘입니다. 사무엘도 어린 시절 하나님의 처음 사명을 알고 부르심을 깨닫고자 할 때는 쉽지 않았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야훼를 섬길 때에는 야훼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제대로 들리지 않았던 때에도, 근데 사무엘은 어떻게 했나요? 어린 사무엘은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등불이 있는 하나님의 전에 항상 머물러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3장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야훼의 전 안에 누웠더니. 아멘. 사무엘의 하나님을 향한 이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결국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응답합니다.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네, 이때로부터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달아 자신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쓰임받게 됨을 천천히 온전히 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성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했던 어린 사무엘이 결국 하나님을 제대로 대면하며 대화하듯 의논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호세아 6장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야훼를 알자, 힘써 야훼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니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야훼 하나님을 알기 위해 힘써 애쓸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시며 임재하십니다.
이를 위해 예레미야 29장 13절에서는 또 이렇게 권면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만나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한다라는 것은 이렇듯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 만나주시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알기를 갈구하는 자들에게 주님 만나주시는 거죠. 그 만남을 통해 우리는 주님과 대화하듯 의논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시편 27편 4절에서요, 다윗은 인생의 수많은 위기와 전쟁을 경험한 것 속에서, 그리고 왕으로서 많은 것을 누리는 상황 속에서도 단 한 가지 바라는 것이 있다라고 오늘 시편에 고백합니다. 근데 사실 한 가지 소원인 것 같은데 여러 가지가 포함되어 있죠. 그 소원의 그러나 중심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한 분만을 사모하며 더 깊이 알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하고자 다윗은 오늘 본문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시편 27편 7절에서 9절에 이렇게 부르짖으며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봅니다. 야훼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야훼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인가요? 문제 해결에 더 가까운 소원이 우선되어야 할까요? 아니면 여전히 내 문제와 질병과 어려움이 있지만 무엇보다 더 우선되는 하나님 한 분일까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하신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10장 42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한 가지 소원을 생각하여 선택하라고 한다면 바로 가장 좋은 선택이 되는 누구를 선택해야겠습니까? 예수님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선택은 당장 해결되어야 할 것을 먼저 택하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부추길지도 모르겠습니다. 급한 불부터 끄라고, 어쩌면 언뜻 보기에도 그것이 가장 옳은 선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우리의 시선을 더 길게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선택하는 것, 그것이 길게 보는 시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장 좋은 편, 가장 완전한 선택, 가장 올바른 선택은 다름 아닌 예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 전체의 길이 되어 주시는 분, 진리가 되어 주시는 분, 생명이 되어 주시는 분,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다는 이 말씀, 우리가 가야 할 길, 영원한 천국의 소망되고 생명의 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복된 길을 꿈꾸며 그 선택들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오직 예수님만을 그래서 구해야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 주시는 귀한 은혜와 응답으로 가득한 삶을 오늘 우리가 사라져낼 하루의 삶에서도 사라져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도 가운데 그러한 주님과 만나며 그러한 주님을 갈망하며 갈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오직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통해 오늘 우리의 삶에도 결코 흔들림 없는 믿음과 참된 기쁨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그러한 주님을 오늘도 나의 시선과 온 마음을 다해 바라봅니다. 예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가 가지고 나온 그러나 갖가지 문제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아픈 몸, 병든 마음을 긍휼히 여기시사 치료하여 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문제, 장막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들의 모든 기도 제목마다 부르짖으며 기도하오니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귀한 물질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내 삶 속에서 주의 이름을 전하며 복음 전하는 믿음의 삶 또한 절대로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